안녕하세요, 해공원장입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 오늘도 두 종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는 0.7% 강보합 수준에서 머물렀는데요. 자, 네이버가 3.7%나 약세를 보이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소 조금 거칠게 최근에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오늘 하락은 추세가 다소 이렇게 꺾여 내려왔기 때문에 또다시 투자 여러분들에게 다소 좀 불확실성을 좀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투자 여러분들에게 기술적 분석 위주로 한번 말씀드리면서 네이버의 지금 위치, 어떤 흐름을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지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카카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어제 우리 그 김창업자죠. 김범수 위원장의 어쨌든 그 질병에 대한 내용들은 우리가 다 알고 있고, 그 부분이 사실은 오늘 뭐 서울 남부지법에서 또 심리가 열릴 수 있었던 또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 오늘 공판에 있었는데 공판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뭐 명분도 뚜렷하죠. 건강상 문제로 어제 사임도 발표했기 때문에 그 명분으로 뭐 출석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거 뭐 중요한 것은요, 질병은 질병이고 그로 인해서 이런 사법적인 리스크 부분들도 일단은 조금 일부는 좀 피해 가려고 하는 것 아니냐라고 좀 볼 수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laughs> 보고 있습니다만, 제가 일단 투자 여러분들에게 이거 제 생각입니다만, 질병은 일단은 뭐 쾌유해야 되겠죠. 쾌차해야 되고 잘 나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사법적 리스크 부분은요, 이거 제 생각입니다만 투자 여러분들 그냥 생각은 다 다르니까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요, 아시겠지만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이 언론들을 일단은 다 억누르기 바빴잖아요. 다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 되고 자기 편 아니면 배제시키고 막 규제하고 그래왔잖아요. 그게 뭐 네이버나 카카오도 뭐 그 부분의 하나의 일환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 사법적 리스크, 자본시장법으로 인해서 과거에 그 지분 인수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었던 부분들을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사측에, 그러니까 카카오 측면에서 놓고 보면 다소 좀 부정적일 수 있는 부분들에서 지금 이 정권이 좀 바뀔 수 있는, 혹시 다음 정권으로 가면서 조금 완화해 보려고 하는 좀 의도도 좀 깔려 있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지연시켜서 혹시 다음 정권으로 가면 그래도 좀 낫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투자자분들도 생각 되실 수 있듯이 지금 검찰이 검찰이 아니고, 그쵸? 사법이 사법이 아니고 지금 이 뭐 법에 관련된 부분들이 막 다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이 그동안의 이런 행태들이 지금 다 들춰지고 있잖아요. 아, 그동안에 검사들이 이랬었구나. 에? 그 다음 그동안의 판사의 결론들이 막 이렇게 막 뒤죽박죽 막 엉망이었구나라는 것들이 막 다 들춰지다 보니까 이제 신뢰가 안 가고 믿을 수 없는 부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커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부분들을 기업들이 좀 이용하고 악용하는 게 아니냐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죠, 투자자님들. 삼성의 이재용이 됐던 뭐 카카오의 김범수가 됐던, 네, 누가 됐던지 간에 법 앞에는 다 평등해야 되잖아요. 돈 없고 백 없는 서민들은 그냥 다 집어넣어놓고, 그쵸? 안 되는 거 뭐 막 다 뭉뚱그려 가지고 또 집어넣을 수 있고 형량을 막 높여서 갈 수도 있지만 돈 있는 백 있는 사람들은 이를 빼고 저를 빼고 다 빼줄 것 같으면 이게 무슨 법이 막말로 개법입니까? 그렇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사실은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런 의도가 숨어있는 게 아니냐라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이제 판단은 우리 그 투자자분들이 판단하시면 좋겠고요. 뭐 어찌됐든 우리 카카오 주가 입장에서는 사법적 리스크가 없어야 되겠죠. 네. 제가 지금 보는 판단에서는요, 앞서서 이미 김범수 위원장과 관련된 부분들은 주가의 상당 부분이 다 반영이 됐고요. 지금 제가 전에도 그랬잖아요. 차라리 그러면 김범수 위원장 입장에서는 잘못을 빨리 인정하고 차라리 빨리 구속이라도 되라. 아, 김범수 위원장 입장에서는 안 좋은 얘기지만 오히려 그게 주가에게는 어떠냐, 이 나쁜 이 악재 혹을 떼는 거예요. 구속된다고 해서 경영 안 되는 거 아닙니다, 투자님들. 예. 다 옥중 정치하고 다 옥중에서 경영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김범수 위원장 없다고 카카오가 뭐 안 돌아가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예. 근데 이걸 계속적으로 질질질 끌고 시간 싸움 해버리면 결과적으로는 그 악재의 혹이 계속 있는 거예요. 예, 공판 일정 또 나중에 또 판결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계속 계속 그냥 시간 끌게 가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은 카카오의 주가에 발목 잡힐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카카오 입장에서 오늘 뭐 0.7% 정도 밖에 안 빠지긴 했습니다만 지금의 이 주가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 조금은 내려앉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또 43,000원 위로 또 올라서 지금 버티고 있으니까 유지할 수도 있는데 지금 흐름을 놓고 보면 우리 카카오가 지금 버티고 있지만 네이버가 자꾸 이렇게 빠져내려가는 것으로 봤을 때는 다음 주에 우리 네카오 입장에서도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거기에 바로 우리 국내 증시, 우리 국내 주식시장 코스피 지수와도 다소 좀 영향을 미칠 수 있겠고 또 윤석열 또 우리 그 핵심적으로 또 우리 국내 증시 또는 국내 정치가 상당히 중요한 이벤트가 다음 주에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고려해 보면 네이버 카카오 측면에서도 좀 중요하겠다. 우리 과거의 투자자분들 기억나세요? 여기 우리 투자자분들 여기서는 비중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했던 날 기억나세요? 이거 비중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막 급등 나가는데 윤석열 가지고 윤석열 테마주다, 윤석열 수혜주다라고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가지고 투자자 여러분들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비중 줄입시다. 비중 절반 줄였을 때 이때잖아요. 이때 12월 4일 날. 그렇게 이런 부분들이 지금도 우리 이제 다음 주로 갔을 때 카카오의 변동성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언론 플레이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카카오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투자자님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다음 주로 가면서 주가가 아래로 좀 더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투자자님들 너무 겁내하지 마셔라. 기술적으로 큰 문제 없다. 자, 주간 캔들 한번 볼게요. 이번 주 음봉 마감했고요. 윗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아직 보면 5주선이 이렇게 지금 고개를 숙이고 있죠. 추세 이렇게 타고 올라오다가 고개를 약간 숙였어요. 다음 주에도 43,000원 아래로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여기 우리 여기 5선 정도 수준까지는 버텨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은 오늘 시간이 없어서 제가 시뮬레이션 돌리지는 않았는데 제가 주말간에 시뮬레이션 돌려가지고 카카오 영상, 네이버 영상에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5선이 다음 주로 갔을 때 어떤 방향으로 그려가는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지 아니면 옆으로 눕는지를 제가 체크해보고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는 조정 가능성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월간은 아직 시간이 좀 여유가 있죠. 이제 절반 정도인 14일을 지금 오늘 마감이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 월간 차트로 놓고 보면 뭐 여전히 우리 카카오는 지금 상승세 5선 잘 유지하고 있고 월간 시가 잘 유지하고 있다. 여전히 우리 월간 차트에서 여기 그 빨간색 선 22평선 돌파를 기대해보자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네이버로 가겠습니다. 자, 네이버는요, 오늘 뭐 그래도 우리 그 네이버에는 좀 호재성 기사들이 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3%대나 내려 밀렸어요. 일단은 호재성 기사 내용은요, 우리 웨일이라고 우리 그 포털 사이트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는데 이용률은 많이 떨어지죠. 실제로 이용률은요, PC 버전 기준으로 했을 때 5% 수준밖에 안 돼요. 이거 이제 올해 1월 기준인데, 자, 그러면 우리 네이버가 이 웨일을, 유럽과 북미 시장으로 진출을 기대했었던 작년에서 올해로 연기가 됐었는데 그 부분을 지금 이제 막바지 작업 중에 있다. 요런 소식들이 좀 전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다양한 AI 서비스를 좀 탑재하고 또 번역이라든가 이메일 편의 기능을 좀 더 융합해서 클로바 X, 또 챗GPT, 클로드, 뭐 퍼플렉시티까지 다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AI 기능들을 좀 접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좀 기능들을 좀 조립을 잘 해가지고 어쨌든 출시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북미 시장이라든가 유럽으로 진출하겠다는 건데 이게 지금 임박하고 있다는 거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소식들이 나온 것인데 일단은 오늘 주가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네, 특히 크롬, PC 기준으로 크롬이 70% 점유율을 독보적으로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 웨일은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5% 수준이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크롬이 역대급으로 65%의 점유율을 1위를 차지하고 있고, 엣지라든가 사파리, 파이어폭스 등이 포털 사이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네이버 웨일 같은 경우는요, 점유율을 10% 정도 수준까지라도 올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성공한 게 아니냐라고 좀 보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북미 시장 진출하면서 그 점유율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는 좀 앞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좀 기술적으로 좀 볼게요. 오늘 중요한 건 결과적으로는 기술적입니다. 내용들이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뭐 호재성으로 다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저 서두에 말씀드렸던 네이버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정치적인 상황들이 우리 다음 주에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네이버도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다. 지금 주가 흐름이 23만원 저항에서 왜 이렇게 헤딩하고 못 넘어가느냐는 앞서서 강조드렸지만 연간 차트에서 여기가 5선이다. 연간 차트에서 5선 저항이 걸리는 것이고요. 여기가 돌파해서 막 강하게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25만 5천원에 대한 저항 매물 구간이 상당히 여기가 높게 쌓여있다. 여기 25만원 여기 말씀드린 거예요.
25만원, 25만 5천원. 그래서 이 가격도 앞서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23만원대 여기가 지금 결과적으로는 연간 차트에서 5선. 그러니까 여기를 뚫고 넘어간다는 것 자체는 상당한, 수급과, 그러니까 돈들이 갖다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죠. 수급이 갖다 붙여줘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수급이 붙여주지 않으면 강하게 치고 나가기가 어렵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우리에게는 시간적으로 좀 필요하지 않느냐. 왜냐면 연간 차트에서 요거 돌아나가려면 그만큼 시장도 좋아야 되고 네이버도 올라가야 되고 전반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받쳐줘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느냐. 큰 틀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주간 차트 와서 볼게요. 주간 차트도 지금 이 빨간색 20개월 선이, 20주선이죠. 20주선은 상승 추세선으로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흐름들은 좋은데 여기서 버텨주면서 어떻게 해요? 최선이라도 버텨야 되겠죠. 횡보하고 버텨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국내 정치적 상황들이라든가 또 미국의 저런 관세 문제들이 3, 4월이면 악재들도 어느 정도 다 알려졌고 또 그게 발효가 되면 일단은 악재들이 소멸이 되고 나중에 경제지표에 그런 것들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건 나중 얘기죠. 그럼 일단은 그런 부분들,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그런 악재들이 빨리빨리 발표되고 그러면 그 부분들이 소멸되기 때문에 일단은 미국 증시도 좀 안정을 되찾지 않을까. 그럼 국내 증시, 그 다음에 네이버도 역시나 좀 안정을 되찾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그럼 지금 흐름에서는 이런 구간에서 좀 버텨주길 바란다. 그러면 이번 주는 마감됐으니까 다음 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주로 가면 바로 5주선이 이렇게 5선이 이렇게 데드 크로스 아래로 내려오거든요. 그러면 네이버 입장에서는 대략 21만 3천원대거든요. 여기 62평선하고도 이 겹칩니다. 예, 겹치는 구간이에요. 네이버는 여기에서 버티면서 여기 올라가 주면 돼요. 예, 올라가 주면 됩니다. 투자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어요. 그리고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제가 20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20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가 연간 시가 가격이고 또 여기 월간 차트 보시면 5선이 무너질 수 있는 가격이긴 합니다만 여기 5선 내려오더라고 하더라도 우리 3월달, 4월달로 넘어가면서 여기 20개월선, 여기 10개월선이 골든크로스 나거든요. 4월달로 넘어가면.
그래서 그런 점을 좀 고려해보면 20만원 정도 수준은 아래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투자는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앞에서처럼 이렇게 받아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면 또 투자자분들에게 비중 확대 또 신규 매수 기회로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우리 네이버 주가에서 투자자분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추세가 아래로 좀 꺾여 내려가고 있는 모양새인데, 자, 요거 말씀드린 거예요. 요렇게 추세가 좀 꺾여 내려가고 있는 모양새인데 하방에서 밑에서 받치는 이런 힘도 강하니까 지금은 여전히 횡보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그냥 버티는 정도. 앞서서 우리 여기 경험했었잖아요. 그렇죠? 작년 연말 올해 초 경험했었는데 이 수준에서 그냥 잘 버텨주면 네이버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인공지능 AI 관련돼서도 우리 카카오도 네이버도 지속적으로 잘 개발해 나가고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또 실적과 또 연결고리가 될 수 있으니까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또 다음 주로 가면 3월 19일입니다. 3월 19일 날 오픈 AI 대항마로 꼽히는 앤스로픽이 또 인공지능 AI 관련돼서 또 코리아 AI 빌더스 서밋이라고 해서 또 행사가 개최가 됩니다. 이런 또 AI 관련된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우리 카카오 네이버 다음 주 정치적인 변수들이 좀 해소되면서 좀 다 같이 좀 강세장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운 구간이고 힘든 구간입니다. 주식시장 보시다시피 답답합니다. 그렇죠? 옆으로 횡보하고 기어가고 있어요. 힘을 좀 내자고요, 투자자님들. 요거 잘 이겨내야 또 좋은 시기가 오지 않겠습니까? 겨울을 잘 이겨내니 오늘과 같이 봄날씨가 찾아오듯이 또 그렇게 봄이 지나면 또 뜨거운 여름이 오듯이 우리 네이버 카카오도 그런 뜨거운 여름과 같은 장세가 이어질 때까지는 투자자님들 잘 견뎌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